찬미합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뭐 삼 년을 살았지만은 예수님이 그 십자가의 길에 함께 동참하지 못하고 모두 도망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긴 했지만은 마음 놓고 함께 기뻐하기는커녕 유다인들이 무서워서 문을 걸어 잠그고 집안에 남아 숨어 있었죠. 두려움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 두려움은 우리 인간을 얼마나 그 마음의 어둠 속에 가두어 두는지 모릅니다. 두려움은 우리로 하여금 주변과의 소통을 단절시키고 더더욱 우리를 폐쇄적으로 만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보는 그 제자들의 모습이 딱 그렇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있던 방문이 다 잠겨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제자들이 있던 방에 들어오시죠. 참 놀라운 일입니다. 그리고 그들 한 가운데에 서서 평화가 너희와 함께 라고 말씀하시면서 제자들의 두려움을 없애주시고 또 그들에게 또 위로와 평화를 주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의 그 세 가지 이미지를 좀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세 가지 이미지는 우리 모두에게 희망을 가져다 줍니다. 첫 번째 이미지는 문이 다 잠겨 있었는데 방에 들어오시는 그런 이미지이죠. 우리가 우리 마음을 아무리 걸어 잠그고 닫고 있다고 하더라도 예수님은 우리 마음을 열고 들어오십니다. 제주도의 평화를 위협하는 이 해군 기지를 만들고 나서 문의 빗장을 걸어 잠그고 있는 저들에게조차 예수님은 얼마든지 저들의 문을 열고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미지는 우리들 한 가운데 계시는 이미지입니다. 멀리 가장자리가 아니라 한 가운데 계시는 그러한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우리 마음 한가운데 서셔서 다름 아니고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죠. 그러니 우리에게 얼마나 이 평화로 인해서 얼마나 더 큰 희망이 되겠습니까? 토마는 의심했습니다. 물론 충분히 의심할 수 있고 또 그렇게 해야 우리 인간 스스로 보호하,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것, 이것을 위해서는 우선 두려움이 사라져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두려움이 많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미약한, 약한 존재들이죠. 우리 역시 토마 사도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직접 보고, 직접 만지고, 직접 느껴야 그제서야 믿는 그러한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그 마지막 세 번째 이미지를 나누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를 기다려주시는 그러한 이미지입니다. 예수님은 서두르지 않으십니다. 토마 사도가 의심하는 대로, 그리고 당신의 옆구리와 손과 발을 최대한 보고 만지고 느낄 수 있도록 기다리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것, 마음의 빗장을 내리는 것, 더 굳게 닫힌 해군 기지 빗장을 풀어헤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고 분명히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하지만 희망을 갖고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늘 복음 말씀대로 평화가 너희와 함께라고 말씀하십니다. 네, 평화는 거저 오는 것이 아닌 것이 확실합니다. 걸어 잠근 문을 열어야 하고 긴장과 갈등이 넘쳐나는 공간 한가운데까지 여러 저항을 뚫고 나아가야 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는 그렇게 지금도 서서히 평화에 다가가고 있음이 확실합니다. 아멘.